자, 이번 시간에는 국제물류의 개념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류는 국제물류하고 국내물류하고 두 개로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물류는 여러분들이 생활에서 접하고 있는 부분들이죠. 택배가 물건을 갖다 준다든지 또는 그 A라는 장소에서 B라는 장소로 우리가 그 육상 운송수단 차량을 이용해서 또는 기차를 이용해서 우리나라 내부에서 원자재라든지 완제품 이런 것들을 이동시키는 것, 이것들이 다 국내 물류죠. 유통을 포함한 개념을 국내 물류라고 얘기하죠. 국제물류는 바로 국가와 국가 간에 필요한 자원을 이동시키는 활동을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국제상거래라는 말이 있어요. 잘 들어본 용어는 바로 무역입니다. 무역. 무역이 바로 국제물류예요. 무역이 바로 국제물류. 그래서 원래 물류가 굉장히 큰 개념이에요. 이 물류 안에는 국제물류도 있고 국내물류도 있고 유통이라는 것도 포함한 국내물류도 있고 상당히 넓고 방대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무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현재 물류와 관련되어서 그 굉장히 중요한 중심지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는 신이 주신 입지 요건을 갖추고 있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국토가 연결되어져 있다는 굉장히 입지 조건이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인천공항 같은 경우에는 환적 화물 물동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단지 이 아이들, 저 위에 있는 애들 있죠. 여기 그 김정은이라는 이상한 애 하나 있잖아요. 걔 때문에 지금 이제 그 우리나라가 국제적인 물류 중심지로, 동북아 물류 중심지로 발전할 수 있는데 발목을 딱 잡고 있습니다. 참요 조울증 걸린 친구인데 좋을 때는 좋고 나쁠 때는 안 좋고, 땡코를 한 100대 때렸는데, 그죠? 그래서 빨리 개방을 시켜야 될 건데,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우리가 그 물류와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인프라도 필요를 하지만 인력도 필요해요. 사실 여러분들 이 강의 안 들으셔도 되죠. 얘 하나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저 죽을 때까지 땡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강의 안 듣고 여러분들도 다 사회활동 하시고 물류와 관련된 데 중심적 역할을 우리나라 잘 먹고 잘 살 수 있거든요. 네, 좀 제가 이제 쓸데없는 소리 했습니다. 예, 어쨌든 밝은 미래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이런 기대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따시면은 더 좋은 위치에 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물류와 관련되어서 동북아 전체에 있어서의 그 중심지로서 발전될 수 있는 그 지리적 조건을 굉장히 잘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나라 IT 강국이죠. IT 강국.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그 물류 인프라들, 이런 것들이 구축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외국 운송업체들이 완전 시장 개방해서 들어왔을 때 과연 우리나라의 거대 물류 회사들이 여기하고 경쟁해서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 상당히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열심히 노력은 하시는 것 같은데 열심히 노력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그 모든 우리나라 그 미취업자들 그리고 취업을 위해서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 사실은 이제 국제 상거래와 관련되어지는 이 물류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다면 정말로 더 잘 할 수 있고 우리가 더 발전될 수 있는데 좀 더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 물류하고 국제 물류의 차이점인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시면 다 아는 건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 자, 여기에 공로운송이란 말이 나오죠. 공로운송. 자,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에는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이라는 법이 있어요. 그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보면은 우리가 트럭으로 물품을 운송하는 거, 우리가 흔히 도로운송이라 얘기하죠. 그죠? 도로운송이라 얘기하는데 그 법상에서는 이 부분을 공로운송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도로운송인데 공로, 법에는 공로운송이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법규를 배우시게 되면은 공로운송, 공로운송 이런 표현을 보시게 됩니다. 그때 당황하시지 마시라고 미리 이제 공로운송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도로운송을 뜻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물류의 발전 과정 나온데, 자, 상당히 중요합니다. 별표시 2억 5,555만 5,555개 하세요. 자, 전 잠시 쉴게요. 그 한 개만 해놓지 말고, 제가 농담 삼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물류 쪽에서 근무하실 거고 물류관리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실 겁니다. 물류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우리나라 물류의 발전 단계를 모른다. 상당히 문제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시험에 나오기도 하지만 시험에 나오고 나오지 않고를 떠나서 물류관리사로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교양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식적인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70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70년도 이전, 80년도, 90년도에서 4개로 구별하고 70년 이전을 전근대기, 그 다음을 맹아기, 그 다음에 개화기, 그 다음에 도약기에서 4개의 단계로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자, 70년 이전 아예 물류가 뭔지 물류 자체에 대한 인식조차도 없었어요. 근데 인식이 생기기 시작한 거는 69년도에 경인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물류에 대한 인식이 시작됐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물류에 대한 태동이라든지 물류와 관련되어진 부분에 대해서 이제 중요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선각자들이 조금 있었어요. 아주 눈꽃만큼 있었던 시기예요. 그래서 전근대기라고 봅니다. 전근대, 완전 고대 사회라 보시면 원시 사회라 보면 돼요. 물류에 있어서는. 여기서 중요한 거, 보통 상식적인 부분에서 그 학생들이나 이런 또는 일반인들에게도 물어보면은 대한민국 최초의 고속도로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전부 경부고속도로라고 얘기해요. 거의 10명 중에 8명이에요. 사실 얼마 전에 뭐 제가 아시는 분들, 좀 학자들, 다른 종목이지만 하신 분들하고 술을 먹다가 뭐 이런 얘기 해도 되는가 모르겠는데, 그 우리나라 최초의 고속도로에 대한 내의가 나왔는데 거의 대부분 경부고, 저 혼자 경인고속도로 했어요.
저 완전히 쌤매장 됐습니다. 저 보고 사람이 아니래요. 왜? 그것도 모르냐고. 그래서 제가 이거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아닌데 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제가 틀린 게 아니었어요. 그분들이 다 틀린 거예요. 전부 다 경북. 우리나라에 내놓으라고 하시는 조금 학식이 있으신 분들도 그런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상당히 좀 많이 슬펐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사실은 대부분 다 경부고속도로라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런 일이 있고 그게 그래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사실입니다. 사실은 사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억합시다. 눈물이 날랍니다. 그때 생각하면은, 자, 69년도 경인고속도로가 개통이 되었다라는 거 상식적으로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물류의 맹하기, 물류, 수단 물류 시대가 도래를 합니다. 이때 경부고속도로, 우리나라 대동맥, 물류의 대동맥인 경부고속도로가 계속됐어요. 그리고 이때부터 물류 성장을 위한 기초가 마련되었고 많은 고속도로들이 연속적으로 이제 개통이 되기 시작합니다. 개통이. 자, 그리고 물류의 개화기라고 해서 80년도가 있어요. 자, 이때 유통 근대화 촉진법부터 공정거래 관련에 관한 법률 등 물류와 관련되는 법들이 이때부터 정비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때를 물류원년이라고 불러요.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됩니다. 여기를 물류원년으로 보시면 안 돼요. 법이라는 것들이 제도가 이제 형성되었기 때문에 제도 형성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제도 형성이 되어진 80년도를 물류원년으로 보여요. 요 시험 문제 낼 때 어떻게 내냐면, 다음 중 물류 맹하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보세요. 다음 중 물류 개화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보세요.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온대. 보기에 물류 원년을 맹하기에 갖다 붙여놓고 틀린 걸 찾아라. 잘 나옵니다. 기출문제 보시면 있습니다. 근데 물류 원년은 80년대예요. 그리고 90년도가 물류의 도약기고 전략물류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여러분들하고 관련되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일대의 혁신적 사건이 하나 있죠. 바로 물류관리사 시험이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물류관리사 시험은 이때부터 시작됐다. 상당히 많은 역사를 가지고 있고 전통을 가지고 있는 시험입니다. 프라이드 의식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때부터 종합물류단지 조성하고 공동화 추진을 위한 활동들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우리가 물류와 관련되어지는 중요성이 더욱더 증대되고, 그리고 물류와 관련되어서 현대적인 모든 부분에 대한 제도가 완전하게 확립이 되는 시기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앞으로 더욱더 발전돼야 되겠죠. 자, 여기는 상식적인 내용이지만 우리가 오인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되고 물류관리로서 반드시 갖춰야 되는 교양이라고 생각하시고 내용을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앞장에 있었던, 앞에 단원에 있었던 내용들, 그 내용들 잘 외우셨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거 분명히 외우라 했어요. 근데 안 외우시고 또 이거 먼저 보시겠지요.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외우고 다음 강좌 넘어가세요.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